이거는 이거 발가락고
저 강모 또 끼다. 진짜.
오, 했다.
안 되나?
안 찍었는데? 네, 못 찍었습니다.
안 되나?
못 찍었습니다, 이거.
아, 발가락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뛸까 말까 오만 번 고민하시고 뛰었.
좋나, 호승아.
그러면 내가 우리는 사진 찍고 내가 여기로 뛰고
동영상 찍어야 됩니다. 동영상 아닌데?
봐라, 호승아, 나 개요 만다?
저 뜨나 몸이 저렇게?
내가 뜬다. 팔만 세우고.
폐 물이 안 들어가는 이상은 뜬다 사람은.
그러면은
네?
내가 열로 대대 뛰고 뛰고 뛰고
난 절대 수영 못할 것 같다, 나는.
일 초 일 초 텀으로 뛰고 뛰고 뛰고.
바가로 바가네.
니니 이빨에 니 이빨에.
그 다음에 약간 일 초 일 초 한
뛰고 마지막에 잘 때는 뛰면 되겠네.
일 초 삼 초.
뛰라.
내가 한 백칠십.